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차백신연구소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차백신연구소 이전에 저희가 손절을 한번 했었던 종목입니다. 예전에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흐름을 좀 보고 괜찮은 것 같다, 이평선을 수렴을 했는데 결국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흘러 내려가면서 저희가 이제 손절을 했었습니다. 근데 손절을 한 후로 이제 존버하신 분들은 이제 V자 형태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서 우리가 진입했던 단가 이상으로 지금 수익 중인데, 아마 제가 1차 목표가를 위쪽으로 잡아놔서 아마 익절을 못 하시고 다시 한번 내려온 흐름을 보고 불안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형태에서 보게 되면 일단 밑에 쪽으로 위에 파동에서 어디까지가 끝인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맨 처음에 이제 파동을 이렇게 재보게 되면 이 파동이 지금 거의 끝에 파동까지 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1.236배까지 하면은 거의 끝에 파동이 딱 나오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큰 추세로 반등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차백신은 어떤 걸 연구하는 회사냐면 B형 백신, 이제 바이러스 예방이나 치료 백신에 대해서 개발을 하는 회사고요. 또 그 뭐죠? 이게 등에 수포나는 거?
대상포진.
맞아. 대상포진 그 예방을 하는 이제 백신을 연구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수요처들은 다 있어요. 개발만 되기 시작하면은 완성품이 나온다. 근데 지금 1상, 2상 이제 진행 중이고, 여기에서 이제 3상, 2상 실험까지 되고 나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주가에 대해서 날개를 달게 되는 거죠. 그 시간까지가 사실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런 형태로 이제 봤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 처음에 이제 이평선들이 이제 완만하게 돌아서고 있고, 자세히 봐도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근데 요건 아직 정배열 상태는 아니에요. 이제 골든 크로스 나긴 했지만 좋은 모습으로 골든 크로스 난 건 아니지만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제 추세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시작에 대한 조짐들이 좀 보이는 거죠. 그러면 지금 있는 지점에서 어디까지 좀 기다리면 좋을까요? 어디까지 눌릴까요? 아직까지 홀딩 중인데요. 이러신 분들은 5,710원과 5,100원 사이에서 반등을 예상을 합니다. 이 중간에 이평선도 있을 뿐더러 지금 내려가는 파동, 이전에 있었던 파동의 매물대가 이 중간에 있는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치더라도 이 저점을 깰 수 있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대파동으로 봤을 때도 이미 최고인 하단까지 가 있기 때문에 이 밑에까지 갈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MACD가 지금 완전 데드 크로스 나와가지고 내려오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일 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이 추세에 대한 시작점을 알리는 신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임상을 다 통과를 하려면 1년이라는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이제 그 기간에 이제 좀 모아가는 이런 과정 속에서 주가에 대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을 기약을 한번 해보고, 1차 목표가는 한 8,560원 정도까지가 기대감 정도 올려줄 수 있는 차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여기에 더할 나위 없이 임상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대한 고점도 깨는 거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좀 보고 있죠. 얼마만큼의 이 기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고 얼마만큼의 기간 동안 오랫동안 돈을 맡겨놓을 수 있는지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는 수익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트레이딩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잡아서 1차적으로는 한 7,040원 정도, 2차는 8,560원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 이후에 장기적인 흐름은 그 이후에 1차, 2차 목표가 달성을 했을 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징후로는 일단 위험한 조짐은 다 벗어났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보고 있습니다. 재무제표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이제 바이오를 다루는 이런 종목들은 재무제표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실적이나 어떤 대상들이 발표가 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연구개발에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재무제표는 어떤 거든지 한번 실적만으로도 지난 10년치에 대한 영업 실적들, 지난 날들에 대한 연구개발 비용들이 한 번에 다 메꾸어지는 거 플러스 몇 년, 몇십 년치의 영업이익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렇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 매물대들 표시를 해놓고 차백신연구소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뮤니티란에다가 지속적으로 업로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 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